이해되시죠? 앞구르기 2단계. 그죠? 쉬웠죠? 자, 그러면 앞구르기 1단계, 2단계 연결. 어떻게 했어요? 1단계, 2단계 연결했죠. 그죠? 자, 그러면 뒷구르기 1단계, 2단계. 그죠? 뒷구르기 1단계는 보세요. 뒷구르기는 토끼기가 가장 중요하다고 했죠?
아니, 서빈이가.
뒷구르기 1단계. 뒷구르기 2단계. 자, 그러면 뒷구르기 1단계, 2단계 연결. 어떻게 했는지 볼게요. 1단계, 바로 2단계에서 연결했어. 자, 그럼 오늘은 뒷구르기 2단계를 연속으로 3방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먼저. 2단계를 하는 거랑 좀 달라요. 보세요. 그대로 하나, 둘, 셋. 이렇게 가는 게 연속 3방이에요. 이해가 되죠?